경주리 1400m 제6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하면서 6번마 두손망군 박태종 기수 낙마했습니다. 박태종 기수 큰 부상이 4코너 돌아나가고 있습니다. 11번마 A2Z와 2위권에서는 안쪽에 5번마 당찬 세력이 2위로 따라갑니다. 바깥쪽에서는 1번마 신의 열매가 결승선 직선주로 2위까지 기수가 추격합니다. 1번마 신의 열매 점점 거리차를 좁힙니다. 11번마 A2Z, 1번마 신의 열매 거리차 반마신까지 두 마리 대결 결승선까지 이어질 것인지 11번마 A2Z 힘겹게 선두 지켜냅니다.
서울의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1700m 국산 4등급 경주, 바깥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는 말 9번 참 좋은 친구입니다. 바깥쪽에서 10번 스피드벨과 11번, 9번 참 좋은 친구를 위협하는 10번 스피드벨 두 마리 먼저 직선주로 승부. 안쪽에 9번 참 좋은 친구가 아직까지 2마신차 여유가 있습니다만 10번 스피드벨이 추격해 나갑니다. 9번 참 좋은 친구 더욱더 번 스피드벨이 단독 2위권 지켜내고 있습니다. 11번 KN 원더풀이 단독 3위권, 1번 원더풀 데블이 추격합니다. 그러나 9번 참 좋은 친구 적수가 없습니다. 9번, 10번, 11번. 1700m 혼합 4등급 서울의 8경주 출발했습니다. 2번 어마무시의 출발이 좋았고 바깥쪽 10번 백스핀의 출발은 늦었습니다. 2번 어마무시 먼 장산탱크와 4번 조이풀 K까지 6마리가 앞서면서 이제 직선주로 승부해서 2번 어마무시와 1번 천년의 바람, 바깥쪽에도 9번 럭키형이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9번 형 선두에 1번 천년의 바람이 안쪽에서 2위 자리 유지하고 있고 2번 어마무시를 위협하는 뒷선의 말들, 그러나 아직까지 3위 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 9번 럭키형은 단독 선두 굳혔습니다. 김동수 기수 9번 럭키형과 함께 그 뒤 1번, 2번.
경주리 1200m 제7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한가운데 4번마 바이스로이 출발이 좋습니다. 그러나 그 옆으로 8번마 퀴클리선 빠르게 선두 뺏리도 4위권 바깥쪽에 10번마 스킬맥스, 외곽 쪽에 11번마 바잉블레이드 거리차를 좁힙니다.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4번마 바이스로이 안쪽에서 1마신 앞서 있습니다. 2위 다툼에서 4번마 바이스로이 안쪽에서 1번마 그레이트 썬더와 2번마 MJ 포인트가 거리차를 좁히면서 4번마 바이스로이를 위협합니다. 그러나 4번마 바이스로이와 바깥쪽에 13번마 장산레이저.
경주리 1200m 제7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한가운데 4번마 바이스로이 출발이 좋습니다. 그러나 그 옆으로 8번마 퀴클리선 빠르게 선두 뺏리도 4위권 바깥쪽에 10번마 스킬맥스, 외곽 쪽에 11번마 바잉블레이드 거리차를 좁힙니다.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4번마 바이스로이 안쪽에서 1마신 앞서 있습니다. 2위 다투면서 4번마 바이스로이 안쪽에서 1번마 그레이트 썬더와 2번마 MJ 포인트가 거리차를 좁히면서 4번마 바이스로이를 위협합니다. 그러나 4번마 바이스로이와 바깥쪽에 13번마 장산레이저. 경주리 1200m 제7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서 한가운데 4번마 바이스로이 출발이 좋습니다. 그러나 그 옆으로 8번마 퀴클리선 빠르게 선두 뺏리도 4위권 바깥쪽에 10번마 스킬맥스, 외곽 쪽에 11번마 바잉블레이드 거리차를 좁힙니다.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4번마 바이스로이 안쪽에서 1마신 앞서 있습니다. 2위 다투면서 4번마 바이스로이 안쪽에서 1번마 그레이트 썬더와 2번마 MJ 포인트가 거리차를 좁히면서 4번마 바이스로이를 위협합니다. 그러나 4번마 바이스로이와 바깥쪽에 13번마 장산레이저. 경주리 1400m 제9경주 출발했습니다. 초반 바깥쪽에서 9번마 자이언트 킬링, 안쪽에서는 4번마 파란왕자, 4번마 파란왕자가 3위 변화 없습니다. 거리차는 조금씩 좁혀주고 있습니다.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1번마 최고 레이스가 직선주로 2위까지 따라붙습니다. 4번마 파란왕자와 바깥쪽에 1번마 최고 레이스 거리차 2마신 1번마 최고 레이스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2위는 4번마 파란왕자, 두 마리가 크게 앞섭니다. 빅투아르 기수가 기승한 1번마 최고 레이스 단독 선두, 2위는 4번마 파란왕자, 3위권에
1200m 혼합 4등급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4번 포에버드림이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4번의 3마신차 달아납니다. 5번 그린와트와 바깥쪽 6번 두 마리 먼저 직선주로 접어드는 4번 포에버드림, 6번 천지광풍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4번 포에버드림이 안쪽 자리 선두 굳히게 나서 있습니다. 거리차 더욱더 벌려내는 4번 포에버드림과 포에버드림입니다. 12번 와일들리 로맨틱 기세가 좋습니다. 4번 포에버드림을 넘어설 듯 안쪽에 4번 포에버드림을 넘어서는 12번 와일들리 로맨틱, 12번 4번 두 마리 순으로 바뀌었고 10번.